모바일 캐시비와 교통시계에 대한 모든 것! 지금 시작할게요. 모바일 캐시비는 모든 통신사에서 이용 가능해요. 단 엔에프씨 유심이 장착되어 있어야 하며 모바일캐시비 사용이 가능한 기종이어야만 해요. 사용 가능 단말기, 유심에 대한 정보는 캐시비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세요. 모바일 캐시비의 환불 방법을 알아볼까요? 만약 단말기를 바꾸신다면 기존 휴대폰에서 잔액 보관을 미리 신청하세요. 새로운 유심, 새로운 휴대폰으로 변경해도 잔액 이전 받기로 그대로 받을 수 있어요. 모바일캐시비 어플리케이션 유심 잔액 이전 메뉴를 통해 신청해주세요. 모바일 캐시비는 모바일, 오프라인에서 환불받을 수 있어요. 모바일의 경우 모바일 환불 메뉴에서 신청하시면 신청 계좌로 환불받을 수 있답니다. 오프라인의 경우 이만 원 이하는 캐시비 마크가 있는 사용처 및 충전점에서, 이만 원 이상은 우리은행, 신한은행, 롯데 에이티엠에서 환불받을 수 있어요. 부분 환불을 받고 싶으시다면 가까운 롯데 에이티엠을 방문해주세요. 모바일캐시비 어플리케이션에서는 부분 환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유심을 변경할 때에는 기기 변경 전 잔액을 모바일캐시비 어플리케이션이나 오프라인을 통해 미리 환불받으셔야 하는데요. 혹시라도 기기 변경 전 잔액을 환불받지 못하였다면 환불 신청서와 유심을 환불 봉투에 넣어 고객센터에 보내주세요. 캐시비, 시계로도 이용해보세요. 교통카드도 되고 시계도 되는 캐시비 교통시계. 만약 교통시계가 고장났다면 교통시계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교통시계의 잔액을 환불받고 싶으시다고요? 정상 인식되는 교통카드의 경우 교통시계의 잔액이 이만 원 이하라면 캐시비 마크가 부착된 편의점에서, 잔액이 오십만 원 이하라면 우리은행, 신한은행 에이티엠에서 환불받을 수 있어요. 인식이 불가한 교통시계의 경우엔 교통시계 고객센터에 문의해주세요. 캐시비와 함께라면 어떤 순간에도 문제없이 캐시비.